켤게요. 우와, 대박. 어, 세상에, 세상에. 우와, 어? 어, 포토카드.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어이, 상자에. 아, 됐다. 갑니다. 이거를, 오, 저, 아, 됐다. 이렇게 있는데, 이렇게 포레스텔라라고 적혔고, 응, 설명서. 이런 느낌. 어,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사봐요. 끈. 띵. 오, 오, 오. <laughs> 우와, 귀엽다. 어, 어, 이게 앞면. 앞면. 이게 뒷면. 건전지가 있어야 되는 건가? 충전하는 건가? 아, 돌아가요. 어. 오, 이게 건전지인가 보다. 이걸 키면은, 응? 꾹 눌러야 되나? 어떻게 켜? 나 왜 안 돼?
왜 안 돼? 아, <laughs> 나 바보다. 아까 그거 <laughs> 건전지가 아니고 건전지 통이에요. 어떤 게 있을지. 이거 보이나? 오, 일 번. 대박. 이 번. 오, 한 번, 어머. 아, 한 명씩 다 있는 거 아니야? 헉, 세상에. 사 번. 이렇게 해자로 주다니. 아이씨. 짠. 쪼. 짠. 퓨. 오, 단체. 어, 나 나오지 마. 그, 내 최애는 우림이니깐. 링. 됐다. 그거 뭐야? 그거. 건전지 넣어서 올게요. 넣는 중. 본격적으로 하려고 불을 껐습니다. 머리 왜 이래? <laughs> 퇴근해가지고. 그냥 하나 남았다. 한 발 남았다. 금리빨이면. 응, 그만해. 이거를 여기다가 놓고, 오, 과연 어떻게 될까? 이게 앞모습이니까 이걸로 킬게요. <laughs> 어, 세상에. 보이나? 요렇게. 뒤에는 요렇게. 예쁘다. 그럼 다시. 우와, 파란색. 파란색. 우와, 예쁘다. 오, 이건 분홍색. 네 번 눌렀어요. 다섯 번. 우와, 색깔 봐. 미쳤다. 이, 이게 메인이구나. 아, 왜 이래, 얼굴. 가려. 오, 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미쳤다. 나 이런 거 처음 사봐가지고. 자, 다시 또. 우와, 대박. 띵.
어, 세상에, 세상에. 아, 이게 또 다시 기본. 기본. 푸쉬. 무슨 조명인데? 오, 꺼졌다. 오, 좋은데.
It's just too hard to move.